오늘 다육이 언박싱 합니다. 이게 박스에 넣은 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파키피덤. 예전에 겁나 비쌌던, 하지만 요새는 많이 싸졌습니다. 파키피덤 여기저기서 사온 거랍니다. 한 집에서 사온 게 아니고. 이거는 아메스트로 얼큰이를, 얘가 이름이 특이해요. 사라본이에요. 사라본이 좋은 건지 <clears throat> 싫은 건지 이름이 사라본이랍니다. 얘가 나중에 다 빨갛게 물이 들어요. 어디 있는 거 봤는데 엄마 예쁜 거예요. 크답니다. 이거는 이름도 사랑스러운 사랑초. 작년에 나왔을 때 얘네들 많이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이 좀 내렸네요. 이만 원 주고 샀답니다. 저게 꽃이 아니고 잎장이 저렇게 꽃같이 돼요. 얘는 꽃이 없어도 꽃처럼 예쁜 아이 사랑초. 그리고 이거는 둥근잎 비치후리대. 비치후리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끝이 좀 뾰족한 아이들도 있고 얘는 둥근잎이에요. 둥근잎이 훨씬 이쁩니다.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. 비치후리대. 그리고 이거는 누브라. 누브라가 이쁜 아이죠. 삼도 군생을 샀어요. 이제 얘를 플라스틱 큰 화분에 심어서 키울 거랍니다. 누브라 그렇게 생겼네요. 얘는 춥스. 제가 춥스 철화를 좋아해서 춥스 철화가 있는데 얘가 물이 너무너무 빨갛게 예쁘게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춥스 쌩얼만 있는 걸 사왔답니다. 춥스 지금도 끝이 빨갛지만 나중에 더 빨갛게 예쁘게 변한답니다. 요거는 페리도트. 작년에 이거 안 사면 간첩이라고 그런 말까지 나왔던 아이예요. 얘가 두당 사천 원씩 계산을 한답니다. 얘는 얘가 육 두짜리네요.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는데 좀 있으면 예쁘게 들 거랍니다.
그리고 얘는 꽃이 보라보라, 아, 보라라고 그래야 되나 핑크라고 그래야 되나, 아무튼 보라 핑크 벽어연입니다. 벽어연 두 포트 샀어요. 꽃이 엄청 예쁜 애가 얘죠. 벽어연. 요거는 문스톤, 미인 문스톤도 있지만 이렇게 생긴 문스톤이 있답니다. 얘도 예쁜 아이예요. 얼큰이를 사왔답니다. 예뻐. 멋져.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분갈이 하는 과정은 지루하니까 다 분갈이를 끝난 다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거는 에케 문스톤. 얘네들은 이제 더 키우려고 풀분에다가 좀 넉넉한 풀분에다 심어줬답니다. 얘 누브라도 풀분에 심는 거는 얘네들을 키우기 위해서 넉넉한 데다가 거름도 좀 주고 그렇게 해서 심은 거랍니다. 누브라. 얘는 물도 이미 많이 들어왔어요. 얘는 플로리디티. 얘가 나중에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진홍빛으로 변해요. 지금은 애기라서 초록초록한데 얘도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었습니다. 좀 키우려고. 얘는 아까 그 사랑초 너무 예쁩니다. 얘는 정말 사랑스럽네요. 사랑초. 얘는 춥스. 제가 춥스가 있어요. 춥스는 아, 아까 이게 다 했지? 이건 춥스. 이제 분갈이를 거름을 많이 줄여서 상토를 많이 줄여서 심었으니까 얘는 이제 빨갛게 물이 들 거예요. 그, 예, 둥근 잎 비치우리대. 화분도 똑같은 쌍둥이 화분에 심었답니다. 예쁘죠? 춥스.
그 다음에 얘 벽, 벽어연. 아, 얘 발음이 잘 안 돼. 조금 높은 화분에다가 얘는 이렇게 늘어지니까 이천 원짜리 두 포트 심은 거랍니다. 벽어연. 얘 보라 핑크, 진 보라 핑크 꽃들이 피죠. 얘는 아직 꽃은 없지만 좀 있으면 올라올 거랍니다. 꽃이. 아, 예쁘다. 내가 심었지만, 내가 심었지만 너무 이쁩니다요. 저녁만 되면 개들이 왜 이렇게 짖는지. 여기가 시골이라서 개도 짖고 닭도 수시로 울고. 전체 샷을 찍어야 돼. 아, 아, 너무 예뻐. 아, 혼자 감동이야. 맨날 찍어놓고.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